연인과 함께 성장하는 과정. 함께 우리 자세히 알아볼까요? 사랑은 멈춰있는 감정이 아니라 함께 나아가는 여정이에요. 1. 사랑만으로는 오래가지 않아요. 서로를 좋아하는 마음만으로는 오래 함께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사람은 시간이 흐르며 생각도 바뀌고 환경도 바뀌고 마음의 무게도 달라지기 때문이에요. 함께 성장하지 못하면 사랑은 같은 자리에 머물고 그 자리는 결국 점점 멀어져요. 그래서 좋은 연인은 지금의 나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앞으로 달라질 나도 함께 지켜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. 2. 함께 성장한다는 건 어떤 모습일까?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바뀐 생각을 두려워하지 않고 혼자 고민하지 않게 곁에 있어주고 내가 힘들 땐 잠시 기대고 너의 아픔 앞에선 내가 기댈 사람이 되어주는 것. 그건 함께 크는 시간이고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순간들이에요. 우리는 사랑을 통해 사람을 배우고 그 사람을 통해 나를 알아가게 돼요. 3. 함께 성장하는 연애는 이런 감정을 남겨요. 내가 나여도 괜찮다는 확신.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안정감. 각자의 삶이 있어도 마음은 함께 있는 연결감. 어제보다 더 이해받고 있다는 따뜻함. 그 관계는 내 삶을 좁히지 않고 오히려 더 확장시켜줘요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감각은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이끌어요. 결론. 함께 자란 사랑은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. 같은 곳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서로의 방향을 존중하고 변화에 함께 걸음을 맞추는 관계. 그게 함께 성장하는 연인이에요. 좋은 관계는 나를 멈추게 하지 않고 나를 더 사랑하게 만들고 내 미래를 믿게 만들어요. 오늘 당신은 누군가와 함께 성장하고 있나요? 그렇다면 이미 당신은 가장 건강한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오늘 하루 소중한 상대와 성장할 수 있는 기대를 되새겨 보아요.